네, 이천이십이 년 개정 능률 민병천 <clears throat> 공통영어 이 일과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볼게요. 본문 일이고요. A missing hiker named Rene Companion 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Companion이라는 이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렇죠. 분, 어, 실종된 실종된 hiker 등산객이 was found 발견이 되었습니다. Safe 안전하게 발견이 되었습니다. 화요일에. 그리고 rescue 팀에 의해서. 그래서 어, Angeles National Forest 그 숲에서, 국립 숲에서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벌써 결과부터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긍정적 결과로 끝났고요. 자, 그다음 다음 문장 넘어가면 이 그것은 turns out 드러났는데 uh, that a photo played a key role 그래서 한 사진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드러났습니다. 그의 생명을 뭐 하는 것에서, 구하는 것에서라고 해석하면 되고 주격 보어 자리 명사 절이 지금 들어갔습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면은 let's go over. 자, 그래서 한번 훑어보자. 자, 메리사 어, 렌 어, 레니 로즈에게 한번 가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자. For more details on this story, 이 이야기에 대한 어떤 세부 사항들을 위해서. Thank you, 토마스. 감사합니다, 토마스. I'm standing. 저는 여기에 지금 서 있어요. 그래서 Angeles National Forest의 입구에 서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그 스토리를 디테일한 것들을 얘기해 주려고 합니다. As you just heard. 그래서 당신이 단지 들었던 것처럼 자, 레네, 레네 a companion이라는 이 사람이 was recently 최근에 어떻게 되었다? 구조를 당했습니다. From this 이 숲으로부터. 자, 이 companion인 사람은 아주 숙련된 뭐다? 그래서 등산객인데 형용사 주격 관계대명사가 뒤에서 지금 꾸며줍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잘, well, 잘 알고 있는 숙련된 등산가인 어, 등산객인 companion이라는 사람이 went on hike 그래서 등산하러 갔죠. Alone 혼자. 그래서 사월 십이 일에. However, 그러나 라는 역접을 썼습니다. 상반된 개념이 분명 있었을 텐데 자, a recent 그래서 최근에 숲 산불이죠. 산불이 had destroyed 어떻게 했대요? 그래서 파괴했었습니다. Some 몇몇의 어떤 signs 어떤 간판들을, 게시판들을. 자, which 그리고 그것은 그가 to take a wrong turn 그래서 and get lost 잘못 어, 길을 잘못 들어가게 하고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길을 잃게 뭐 했습니다? 야기시켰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은 숙련된 전문가였는데 그 사람도 길을 잃어버렸다는 부정적 결과 부분이 바로 상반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역접 연결사 however를 꼭 반드시 사용했었어야 됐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발생한 시점이 산불이 난 거는 과거보다 더 먼저 발생한 거라 그래서 여기서는 과거 완료를 분명히 사용해줘야 되지. 그래서 destroyed 과거 단순 시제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계속용법이 지금 들어갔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and it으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cause는 오형식 사역동사, 지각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자리 꼭 to부정사를 반드시 사용해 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지금 병렬 구조로 이루어지고 있는 and는 지금 여기서 목적격 보어 첫 번째, 목적격 보어 두 번째에 대한 병렬 구조라 과거형 동사로 바꿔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주의해서 꼭 필기를 해주시고, 자, 다음 문장 넘어가서 he 그는 뭐 하는 것을 시도했냐면 shouting for help, 도움을 위해서 소리치는 것을 시도를 했고, 자, 그리고 심지어 자, 뭐를 했냐면 에스오에스도 뭐 했습니다? 썼습니다 라는 어, 동사입니다. 그래서 동사의 병렬 구조기 때문에 여기 목적어 병렬 구조로 writing이 나오면 틀립니다. 그래서 여기 꼭, 꼭 어, 동사 병렬 구조라는 거를 꼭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try라는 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애를 쓰다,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을 시도하다 라는 의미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꼭 동명사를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떤 경우를 대비하여 하면 여기 in case가 if랑 동의어, 부사 접속사 조건입니다. 조건, 뭐뭐 한, 뭐뭐 한 경우를 대비하여 비행기나 헬리콥터가 passed by 지나간다면 또는 지나가는 것을 대비하여 그래서 땅에다가 에스오에스도 쓰고 그리고 도움을 위해서 소리는 치는 것도 시도를 해보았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서 he, 그는 had planned to hike. 그래서 그는 뭐 하기를 계획을 했었다. 그래서 등산하는 것을 계획을 과거보다 더 과거에 했었다기 때문에 단순 과거시에 들어가면 안 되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to는 지금 to부정사 to, to이기 때문에 전치사 to를 보고서 to hiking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오직 대략 몇 시간, 그래서 두 시간 동안. But 하지만 밤은 was coming 뭐 했대요? 그래서 다가왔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은 뭔가 잘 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긍정적 내용이었는데 이제 밤이 다가왔다라는 이게 부정적인 내용이 와서 역접의 연결사, 접속, 접속사 but을 사용을 했습니다. It got started getting very windy. 그래서 어떻게 되기 시작했냐면 어, 매우 바람이 거세지고 and 그리고 온도가 어떻게 됐대요? 빠르게 떨어졌다. 그래서 부정적인 내용이 계속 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서 본문이 그래서 companion이라는 사람은 was deep in forest, 그래서 숲 깊숙하게 있었어요. So 그래서 그의 휴대폰이 couldn't get a signal, 시그널을 잡을 수가 신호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라고 해석해 주면 되고 원인과 결과로서 so를 써줘야 되지 because나 but이나 and가 들어가면은 안 됩니다. To make matter worse, 그래서 설상가상으로 상황이 점점 더 안 좋게 됨에 따라 its 그 휴대폰의 배터리는 was nearly 거의 dead, 다 끝난 상태였고요. 자, 그는 climbed up to the higher spot. 그래서 가장 어, 더 높은이죠. 더 높은 지점까지 올라가서 올라가서 어, found a weak signal. 약한 신호를 뭐 했습니다? 찾았습니다. 라고 해석해서 동사의 병렬 구조로 연결을 해줘서 find가 들어가면은 틀립니다. 자, 그 다음 he, 그는 used a last of his battery. 그의 휴대폰의 마지막을 뭐 했대요? 사용을 했습니다. To send a text message를 보내기 위해서 to his friend, 그의 친구에게. 자, in the message, 그 메시지에는 he, 그가 said, 말했는데 뭐라고 얘기했냐? 목적어 명사 절이 들어갔습니다. 그가 길을 잃었고요. And 그리고 needed help, 도움을 필요로 했다라는 그 내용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 명사 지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일형식 동, 아, 이형식 동사죠. was 그리고 삼형식 동사인 need 병렬 구조기 때문에 접속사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과거형 시제가 이렇게 연결된다는 거 잘 보시고 He 그는 또한 sent a picture 사진을 보냈습니다. To show 뭐 하기 위해서? 그의 주변을 보여주기 위해서. to부사 부사적 용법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companion의 친구는 share the message를 그리고 그 사진을 공유를 했습니다. With local police 그래서 경찰서에. 자, when the local police 그래서 그 지역 경찰서가 지금 복수 명사기 때문에 were를 썼습니다. was가 들어가면 틀립니다. 그래서 알려짐을 당했을 때, 그래서 알게 됐을 때, 그래서 그 어, 실종된 그 등산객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됐을 때, they 그들은 의미하는 건 바로 police죠. 자, 그 경찰관들은 immediately 즉시 sent a rescue team, rescue team을 구조팀을 보냈습니다. 자, 여기서는 despite 전치사입니다. 뭐 임에도 불구하고 바꿔 쓰면 안 되는 게 바로 부사절 접속사 중에서 양보를 의미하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인데 바꿔 나오면 안 됩니다. 바꿔 쓰는 표현은 전치사로 in spite of입니다. 자, 그래서 밤에 걸쳐 뭐 하는 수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they 그들이 의미하는 건 local police 그래서 복수형이기 때문에 they를 써줘야 됩니다. 그 경찰관들이 still 여전히 didn't have any idea 그래서 몰랐습니다. 자, 뭐를? 어디에 companion이 있는지를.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이 들어갔고요. was는 지금 일형식 동사입니다. 불완전하다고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의문 부사기 때문에 where 어디에 라는 위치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where를 사용을 했지 얘를 what, that, how로 바꿔 쓸 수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in the picture 그 사진에서 그의 다리들은 그의 다리들이 were hanging 걸려 있었습니다. 자, over the edge of the canyon with rocks and green trees. 그래서 그 바위들과 초록색 나무들, 나무들의 가장자리에 걸쳐 걸려 있었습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현재 분사를 써야지 과거 분사 hung이나 hanged를 쓰면 안 됩니다. 어디 어디에 걸려 있다라는 표현 자체가 자동사를 쓰였기 때문에 수동태로 쓸 수는 없습니다. 수동을 쓰는 교수형에 처하다. 그래서 교수형에 취하게 된다. 그런 의미일 때는 사용이 되나 지금 여기서는 뭔가 걸려 있다는 표현이기 때문에 hanging. 그 다음 넘어가죠. 그의 다리들은 were covered 덮여 있었습니다. In black 검은 검정색 ash 재로서 덮여져 있었습니다. From 최근의 산불, 산불로부터의 산불에서 나오는 그 죄, 재인 거죠. 그래서 다리가 무언가를 덮는 게 아니라 덮여짐을 당한 거기 때문에 과거 분사를 썼고요. 그래서 covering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중요하게 however에 또 역, 역접의 연결사가 들어갔는데 그 사진은 도움이 됐대요, 도움이 되지 않아요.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 경찰관을. 그래서 부정적 내용이었어요. 그냥 어떤 내용이 지금 앞에 있는 어, 희망을 가지고서 사진과 어떤 메시지를 전달을 정보를 그래서 share 공유를 했다라는 긍정적인 희망적인 내용을 가지고서 썼지만 하지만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이 둘 내용이 뭐기 때문에 역접이기 때문에 역접의 연결사 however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 경찰관을 많이. 왜냐하면 quality가 was poor했고 비, 어, due to 뭐 때문에? 약한 시그널 때문에 quality가 어, poor했고 좋지 않았고 and 그리고 그의 location 그의 위치의 세팅 값이 설정 값이 were turned off 어떻게 됐기 때문에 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본문 삼. 자, 그래서 companion이 이미 하룻밤을 보내고 났기 때문에, 다른 조건에서 보내고 났기 때문에 경찰관은 worried 뭐 했습니다? 걱정을 했습니다. About his spending a second night. 두 번째 날을, 두 번째 밤을 뭐 하는 것? 보내는 것에 대해서. So, 그래서 라는 이 접속사를 쓰려면은 원인과 결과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so라는 표현은 that's why 또는 this is why 아니면 therefore 이라는 표현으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decided to use social media를 사용하는 것을 결정을 했다라는 내용이고 decide는 목적어 자리에 꼭 to 부정사로 목적을 취하는 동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to use를 사용해내지 using이 들어가면 안 돼요. 자, 뭐 하기 위해서? to find out if 다음에 명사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if는 명사절입니다. 부사절이 아니에요. 그래서 find out 브이쓰리에 대한 목적어 자리에 찾아본다라는 거는 지금 확실치 않기 때문에 찾아보는 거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에 명사 접속사 if를 썼어요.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은 바로 whether이고 아무 의미가 없는 명사 접속사 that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가 그 단서들을 알아볼 수, 찾을, 어, 찾을 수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in the picture, 그 사진에서 they 그들은 posted 게시했습니다. 그 사진을 and 그리고 asked 뭐 했습니다? 불확실해서 물어봤습니다. 목적어 명사 접속사 if가 들어가고 여기다 that 들어가면 안 되고 whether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그 scenery, 그 풍경을, 그 장면을 인지할 수, 인지할 수, 어, 인지했는지를 물어보기 위해서. 자, 그리고 그 사진인데 어떤 사진이냐면 경찰에서 공유된 그 사진이 was seen 보여짐을 당했었습니다. By a Ca- 어, Californian named Ben Koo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캘리포니아 사람에 의해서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사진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was를 썼습니다. were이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들어가면 지금 수동이기 때문에 named가 들어가야지 naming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그의 취미들 중에 하나, 그가 의미하는 건 여기서 누구다? 벤이었다. 그 벤의 취미들 중에 하나가 단수기 때문에 is를 썼죠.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자, satellite 어, 이미지. 그래서 인공위성의 그 이미지들을 뭐 하는 것, 알아보는 것, 조사하는 것이다. To track the forest fire. 그래서 산불을 추적하기 위해서 그 인공위성의 이미지를 조사를 하고 난 다음에 하고 informing people. 그래서 사람들에게 뭐 하는 거다? 알리는 것이 바로 그 사람의 취미다. 그래서 잠재적인 어떤 위험에 대해서. He 그는 also 또한 즐긴다에 대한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만 사용되기 때문에 to determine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determining. 그래서 뭐 하는 것, 결정짓는 것을, 결론을 내는 것을 뭐 합니다? 이제 즐깁니다. 자, 어디서 사진들이 were taken 찍혔고 그리고 어디서 movies, movies 그래서 영화들이 촬영이 됐는지를 뭐 하는 것, 결정을 내리는 것을 즐깁니다. 자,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이 들어갔고요. 자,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이 두 개가 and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고 수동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 수동태를 지금 사용을 했죠. 그리고 영화도 촬영이 되어짐을 당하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라서 과거 분사가 지금 쓰였습니다. 수동태가 쓰였습니다. 자, 뭐 할 때, 자, 그가 그 companion의 그 사진을 뭐 할 때, 볼 때, 볼 때 he 그는 즉시 뭐 했습니다? 관심이 생겨버렸죠. 자, when 쿠가 saw the black ash, 어, companion 다리에 있는 그 검정색 저 그 쟤죠. 쟤를 뭐 했을 때, 봤을 때 it 그것이 reminded him 그에게 상기시켜 줬는데 최근에 산불에 대해서 상기를 시켜줬습니다. 기억나게 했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this 이것은 helped 도왔는데 그가 to infer. 그래서 infer는 여기서 무슨 뜻이냐면은 추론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죠? 그 companion의 대략적인 그 위치를 추론하는 것, 추적하는 것을 도왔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elp은 오형식 준사역 동사기 때문에 to부정사도 써도 되지만 to가 없는 원형 부정사 infer만 써도 어, 틀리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쿠가 was very 매우 친숙합니다. 친숙했습니다. The area 그 지역과. 왜냐하면 그가 had tracked the fire before 전에 그 산불을 추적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산불에 대해서 추적한 적이 있는 게 과거보다 더 먼저 발생한 거라 과거 완료 사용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확인해 놓은 것도 더 먼저 발생한 거라 과거 완료 사용하셔야 됩니다. The features 그 특징들을 그 지역의 그 인공위성 이미지들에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from the plants and trees 이 companion의 사진에 있는 그 식물과 뭐 나무들로부터 쿠는 guessed 추측했는데 뭘 추측했냐? 목적어 명사절이 들어갔죠. It 그것이 must be the south side. 그래서 남쪽에 남쪽일임에 틀림이 없다라는 거. 여기서 must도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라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기 때문에 should와 has to로 바꿔 쓸 수가 없습니다. 그 산의. 자, 그리고 북쪽 지역, 북쪽 지역이 does uh, does not have any green valley. 그래서 초록색의 초록색의 어떤 계곡, 계곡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와 같이 그 사진에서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내려가서 자, 본문 마지막 사입니다. 자, 힘내세요. 자, 여기서 final 마지막 단계로서 쿠는 compared 그 view, 그 관점을, 그 시야를 비교를 했습니다. companion의 그 사진에서. 자, 뭐와 함께? 인공위성, 더 많은 인공위성의 사진들과 함께. Finally 마지막으로 he 그는 found a match. 그래서 뭐를 알아봤다? 어떤 일치함을 찾았고요. 자, 그리고 제공해줬습니다. 누구에게? 경찰관에게. 목적어 자리만 에게라고 해석이 됩니다. 을르라 해석되는 건 with 뒤에 companion의 가능한 위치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해석하는 거고 with 대신에 for로 바꿔 나온다면은 A와 B의 위치가 바뀝니다. 그래서 with 뒤에 있던 게 앞으로, with가 for로 바뀐다면은 그래서 동사 뒤에 썼던 게 뒤로 꼭 바꿔줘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경찰관은 sent 보냈습니다. rescue helicopter를. 그래서 그 위치에 and 그리고 companion을 찾았고 어, less than a mile away. 그래서 몇 마일 나가지 않아서 찾았고 자, from 그 지역으로부터 그 쿡에 의해서 어떻게 된 제시가 된 들어가는 수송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가 꼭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략된다면 is, 어, which was 정도가 생략이 됐겠죠.
자, 뭐 때문에? 쿠의 그의 unusual skill, 그래서 남다른 비상한 어떤 그 기술 때문에 자, companion은 was 어, 뭐 했대요? 그죠? 어, 구조를 당했습니다. unharmed, 어떻게 된 채로, 그렇죠? 해를 입지 않은 채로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은 부사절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가 똑같아서 생략돼서 분사구문 정도로 봐도 돼서 while he was unharmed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thanks to는 because, as, since, now that, in that, seeing that이랑 부사절 접속사랑 바꿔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는 전치사기 때문에 because of, thanks to, on account of, due to, on account of, 그쵸? 이 단어들로 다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He 그는 later 나중에는 thanks 크한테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어, video call, 그래서 어, 영상 통화로. 그리고 그 local 그 지역에 있는 경찰관 모두가, 경찰관이 복수죠. 그래서 R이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그 hiker, 그래서 등산객들에게 어, 뭐 한다? reminding 상기시켜주고 있는 중입니다. 둘의 관계가 지금 능동이죠. 그래서 현재 분사를 썼고요. 그 hiker들에 대한 형용사절이 좀 꾸며주는 거죠. 복수기 때문에 hikes 쓴 게 아니라 hike를 썼습니다. 혼자 뭐 하는 등산하는 등산객들에게 to inform 그 등산객들이 뭐 하도록, 그렇죠? 다른 이들이 알려주도록, 다른 애들에게 알려주도록 그들의 계획된, 그렇죠? planned route 계획된 그 루트를 뭐 하라고 알려주라고 뭐 해줍니다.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돼요. 그래서 remind 여기서 오형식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에 꼭 to부정사를 지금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and 그리고 그 목적격 보어의 두 번째 열거죠. 항상 뭐 한다. 그래서 paper map. 그래서 종이로 되어 있는 그 지도를 가지고 다니도록 reminding 상기시켜 상기시켜 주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해석해 주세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에 대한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 꼭 to부정사 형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bringing이라든지 bring이라든지 다른 형태가 들어가면 안 돼요. 자, this 이거 어, this is Marisha 어, Reynolds였습니다 라고 이제 엘에이에서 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앵커, 앵커라고 할까요? 이제 이 사람이 어 이제 어 보도를 이제 마치는 거죠. 그래서 now back to the studio로 돌아가 볼게요라고 하면서 본문 사까지 내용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지문은 어법이 중간중간 병렬 구조가 몇몇 나와요. 그 형태, 그 서술어의 형태, 동사의 형태를 좀 눈여겨 봐주시고 그리고 중간중간 역접이 꽤 많이 나오죠. 그래서 왜 역접을 쓰는지를 이해를 하면 이해를 하면은 어 연결사 맞추는 문제에서도 도움이 되고 또는 순서 삽입 문제 예, 풀 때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또 과거 완료가 나옵니다. 더 먼저 발생한 게 뭔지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하고 그 다음 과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